네, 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일칠육칠공, 코드번호 공일칠육칠공 에스케이텔레콤, 바로 에스케이텔레콤이라는 기업입니다. 뭐 사실상 뭐 대형주이고 시총 상위 종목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크게 움직임이 형성이 된다거나 하는 포지션은 없습니다. 하지만 뭐 최근에 어 이십만 원대에서 이십오만 원대까지 어 상승폭을 키웠던 포지션 우리가 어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지난 팔월달 고점권을 형성한 이후에 현재 조금 눌리고 있는 과정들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어 최근 특별하게 크게 약세를 보였던 포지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좀 급락세가 형성이 되면서 거래량이 좀 많이 출현이 되었는데, 어떠한 이슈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고, 그리고 이 기업은 어떠한 기업인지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기업 뭐 누구나 다 아는 어 이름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요. 해당 기업의 사업은 이동전화, 무선데이터, 정보통신 사업 등의 무선통신 사업과 전화, 초고속 인터넷, 데이터 및 통신망 임대 서비스 등을 포함한 유선통신 사업, 플랫폼 서비스, 인터넷 포털 서비스 등의 기타 사업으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무선통신 사업 약 사십팔 퍼센트, 초고속 인터넷 부분은 약 이십육 퍼센트, 아이피티비 부분은 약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는 에스케이텔링크, 십일 번가 등을 포함한 사십팔 개의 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삼 점 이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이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했고 당기순이익은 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가 되었습니다. 유선통신 부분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무선통신 및 커머스 등의 선전으로 영업수익이 확대가 되었고요. 영업수익의 확대 영향으로 수익성 또한 소폭 증가한 모습입니다. 실적 개선을 위해 파이브지 통신망 구축을 주도하고 빅데이터, 에이아이 등을 접목한 서비스를 선보이는 등 다방면으로 노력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관심 있게, 어, 지켜볼 수 있는 포지션 중에 하나, 역시나 클라우드라는 포지션 체크를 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역시나 비대면, 즉 언택트 관련된 분위기, 그리고 무엇보다 파이브지와 관련된 이슈들이 부각이 되면서 뭐 물론 다른 기업들과 비교하게 되었을 때 그렇게까지 크게 상승폭을 형성해 주었다거나 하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무거운 종목치고는 고개를 들어주는 우상향의 흐름들이 연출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물론 전체적으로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잔존합니다. 일단은 뭐 삼 분기 실적이 지속적으로 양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에 힘입어서 외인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됐었었고, 특히나 이동통신 부분에서의 오, 어, 오 세대 이동통신, 즉 파이브지 가입자 확대에 따른 수익성 향상과 티브로드 합병에 따른 규모의 경제 효과가 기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자회사 원스토어가 구글 및 애플과의 앱마켓 경쟁에서 시장 점유율 십팔 점 사 퍼센트로 선전을 하고 있고요. 원스토어 등의 기업 공개, 즉 아이피오 추진 시에 자회사 가치를 부각을 하는 과정을 보면서 증권사 리포트에서도 계속 긍정적인 포지션을 만들어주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바로 오늘 발표가 된 이슈, 바로 에스케이텔레콤이 모빌리티 사업을 물적 분할을 하겠다라고 밝히게 되면서 오늘 투심이 많이 위축이 되었다라는 거죠. 즉, 신사업 본격 육성을 위해 모빌리티 사업을 물적 분할 방식으로 분사한다 라고 밝혔고요. 오늘 십오일 이사회를 열고 모빌리티 분사건에 대해 결정을 할 예정이며, 이번 분사는 에스케이텔레콤이 분할되는 모빌리티 신설법인의 발행주식 총수를 소유하는 물적 분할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에스케이텔레콤은 모빌리티 신설법인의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하게 되며, 이는 이전에 배터리 사업을 분사한 엘지화학과 같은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팀의 콘텐츠를 활용할 다양한 방안을 고민해온 에스케이텔레콤이 이번에 모빌리티 사업 특성에 대응하기 위해 분사 카드를 꺼내 들었고요. 일단은 뭐 이전에 우리가 에스케이텔레콤 이전에도 엘지화학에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듯이 일단은 분사라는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시장이 자리매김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좀 눌렸던 포지션이 형성이 되었고요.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